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간의 관심의 초점은 이제 모레 금요일 날 있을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1심 선고입니다. 근데 저희 애청자들께서도 생중계하라, 생중계하라 지금 이렇게 아주 그냥 요원의 불길처럼 생중계 요청이 지금 본물을 이루고 있는데요. 1월 15일 날에 있을 공직선거법 위반 1심 선고도 그렇고, 그 다음에 11월 25일에 있을 위증교사 혐의 1심 선고도 그렇습니다. 지금 생중계가 최대 쟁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는 과거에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도 1심 선고 때 그때 생중계했었다. 이재명도 지난번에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한 대법원 선고 때 그때 생중계했었다. 생중계 전례가 차고 넘친다. 그 다음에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야 된다. 그 다음에 이재명은 우리나라 대표적인 공인 중에 한 사람이다. 그래서 이 생중계는 국민들이 간절히 원하고 있고 대표적인 공인이고 전례도 충분히 있고 그래서 이제 생중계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야당 쪽에서는 인권 침해다. 전직 대통령하고 이재명은 신분이 다르다. 참 편리해요. 자기네들 이룰 때는 거의 대통령급으로 스스로를 자처하면서 또 그러지 않을 때는 또 대통령하고 우리와는 신분이 달라 이렇게 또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아무튼 재판부가 이제 공익을 고려를 해서 생중계의 이익이 더 큰지 아니면 생중계를 하지 않았을 때의 이익이 더 큰지, 그게 이제 공익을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 원내대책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당이 해야 할 일은 특검법 수정 같은 얕은 꼼수가 아니라 이재명 대표 1심 재판 생중계 요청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2018년이었었죠. 그때 문재인 정권 때 박근혜 전 대통령 국정농단 사건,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다스 자금 횡령 수수 사건 1심 선고 모두 1, 2심 생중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것도 그런 전례에 비추어 봤을 때 하당 무리한 요구가 아니다. 이제 많은 국민들께서 그렇게 보고 계시는 거죠. 2020년 7월 이재명 대표 경기도지사 시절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한 대법원 전원 합의체 선고도 생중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이명박 그리고 이재명 본인 다 이미 생중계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왜 가만히 있다가 지금 와서 이제 안 된다고 하는 것인지. 아무튼 대법원 선고도 그렇고 하급심 이 재판 생중계도 대법원이 2017년에 관련 규칙을 개정하면서 이제는 다 가능해졌습니다. 재판장이 결정하면 생중계 가능한 겁니다. 민주당의 전현희 의원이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은 국정농단 부정부패의 주범이었다. 이재명 대표는 정치적 탄압을 받고 있는 희생자이자 피해자다. 피해 호소인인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건지 아무튼 박근혜 이명박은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생중계, 이재명은 아직 대통령이 아니었기 때문에 생중계가 안 되고 이런 게 아니고 그쪽은 뭐 범법자고 이재명은 정치적 희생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의 정성호 의원, 명예훼손이라든가 또는 더 모욕적인 것이다 생중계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난번에 대법원 생중계는 뭐라 할 텐가 이렇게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여당 간사인 유상범 의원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재판 생중계를 인권 침해라고 주장하며 거부하고 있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다. 국민은 재판 생중계를 거부하는 자가 유죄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예, 생중계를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생중계를 거부하는 자가 유죄다. 이제 이런 겁니다. 진종오 최고위원 서울중앙지법 앞에서 이재명 재판 생중계를 요구하는 1인 시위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여러분 재판 생중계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재판은 코앞으로 닥쳐왔는데요. 재판장의 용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